이 영상은 각색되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사람은 마치 고급스러운 와인처럼 깊고 복잡한 맛을 지닌 존재예요. 그들은 여러분에게 치유의 손길을 주는 사람으로 마치 오래된 친구와 레스토랑에서의 저녁 식사처럼 편안하고 안락한 느낌을 줍니다. 그들은 여러분과의 관계를 예술 작품처럼 섬세하게 다루며 마치 잘 조율된 오케스트라처럼 여러분과 조화를 이루려 노력해요. 그들의 감정은 깊은 바다처럼 신비롭고 끝없이 펼쳐져 있어요. 이 관계에서 더 깊은 수준의 연결을 갈망하며 마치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는 듀엣처럼 조화를 꿈꿉니다. 그들의 마음은 고요한 호수처럼 평화롭지만 여러분에 대한 열정은 타오르는 불꽃처럼 뜨겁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반짝이는 휴양지에서의 밤처럼 그 순간들을 즐깁니다. 보여주고 싶은 감정의 깊이가 마치 세계적인 명작처럼 풍부하고 다채롭습니다. 이 관계를 마치 세계적인 여행처럼 보고 각 단계를 섬세하게 탐험하며 추억을 만들고 싶어해요. 여러분에 대한 사랑과 존중을 실크 스카프 두르듯이 자연스럽고 우아하게 표현합니다. 이 사람은 여러분과의 미래를 부드러운 실크 꿈처럼 그리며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보석처럼 빛나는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이 사랑과 열정은 마치 잘 짜인 교향곡처럼 조화롭고 우아합니다. 그들은 이 관계를 더욱 풍부하고 깊이 있는 것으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이 노력에 마음을 열고 함께 이 우아한 여정을 즐겨보세요. 이 관계는 마치 세계적인 여행지에서의 환상적인 모험처럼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